자, 온도 개념의 한계와 정확한 온도 측정의 방법의 필요성이라고 했어. 자, 온도 측정하는데 뭐가 필요하는지 한번 볼게. 볼게요. limitation이 한계예요, 한계. 자, 한계. 그리고 temperature concept 했으니까 이게 온도. 컨셉이 개념이지? 개념. 그 다음에 need는 필요성. 필요성 for accurate, 정확한 temperature measurement, 온도 측정. methods, 방법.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요. We often, 자, 우리는요, associate 합니다. A를, 여기까지 A, with B와. 자, 이렇게, 어, when까지 하지 말고 그냥 끝까지 해도 되고요. 이렇게. 자, 그러면 보자. 요게 뭐야? Associated. 아이고, 여기 왜 과거를 썼을까? 자, associate A with B. A와 B를 연관짓다. 자, 이런 뜻이죠. A와 B를 연관짓다. 자, 우리는 뭐를 연관지워? 여기서 지금 the temper, the concept of temperature를 온도 개념이지. 온도 개념을 뭐하고, 여기가 B니까 how hot, 얼마나 뜨겁고 차가운지 물체가 느껴지는, 그래서 물체가 얼마나 뜨겁고 차가운지 느껴지는 것과 연관을 시킨다. 언제? 우리가 그것을 만졌을 때. 물체겠죠. 그 물체를 만졌을 때 얼마나 뜨겁고 얼마나 차가운지 그걸 우리가 온도 개념하고 연관을 짓는다는 거야. 어. 자, in this way, 이런 식으로는요. Our sense, 우리의 감각이, 이거 감각이죠. 우리의 감각들이 제공해요. 음, 우리한테 뭐를 제공한다? With qualitative indication을. 자, 여기서 지금 이거는 하나로 그냥 생각해야 되는데 정성적인 지표를 제공한다. Temperature, 온도에. 자, 우리 정성적인 지표라는 건 뭐냐면 정확히 숫자가 아니라 느낌상으로 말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느낌상으로. 정확하게 숫자가 딱딱 정해져서 뭐, 어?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온도에 이 정성적인 지표, 그러니까 느낌적인 지표만 제공한다. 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 Our senses, 우리의 감각은 however, 그런데 우리의 감각이 unreliable해. 자, 이거 뭐야? 신뢰할 수 없어. 신뢰할 수 없는, 신뢰할 수 없고요. 그리고요, mislead, 어떻게? 오해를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인도한다.
우리를. 자, 말이 어려운데 한마디로 우리가 우리의 감각으로 이런 정성적인 그런 지표로서 우리의 이 느낌으로 얼마나 뜨거운지 차가운지 재면 틀린다는 거야. 그 온도가 틀린다는 거야. 그래서 예시를 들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if 만약에 you stand 네가 서 있어요. bare feet으로요. 자, bare feet이라고 하는 것은 맨발. 자, 맨발로 서 있어. with one feet. 자, 발은 두 쪽이죠. 그래서 한쪽 발 one feet, one foot. 그리고 다른 쪽 한 발 the other foot. 이렇게. 음. 자, 한쪽 발은 어디 위에다가 올려놔? 카페트 위에다가 올려놨어. 그리고 나머지 한쪽 발을 어디다 올려놔? 타일 바닥에다가 올려놨을 때, 자, 여기까지. 음. The tile, 이 타일이 feels colder, 더 차갑게 느껴집니다. Than the carpet, 카페트보다도요. Even though, 비록 both, 이 두 개가 are at the same temperature, 같은 온도인데도 불구하고요. 맞아요. 같은 온도인데도요. 카페트 위에 올려놓은 거하고 타일 위에 올려놨을 때 타일이 더 차갑게 느껴져요. 그치? 다 경험 있지? The two objects, 이 두 개의 물체, 여기서 말하는 두 개의 물체는 카페트하고 타일이겠지? 이 두 개의 물체가 feel different, 다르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이유가 나와. 타일이 transfer, 전달하니까 에너지를 by heat, 열 에너지로. 그러니까 열의 형태로. 그래서 열의 형태로 에너지를 전달시키거든요. At a high rate. 더 높은 비율로요. 높은 비율이야. 더 높은. 더 높은 비율로 열의 형태로 전달을 시키거든요. 뭐보다요? 카페트가 하는 것보다요. 자, 얘는 대동사거든. 이 does는 누구 대신 온 거야? 바로 transfer 대신에 온 거예요. 이렇게 transfer 대신에. 대동사 does. 여기 지금 주어가 삼 인칭 단수. 그래서 does. 그러니까 카페트가 전, 열 에너지를, 그러니까 카페트가 에너지를 열로 전달하는 것보다 이 타일이 에너지를 열로 전달하는 그 비율이 훨씬 높다는 얘기지. Your skin, 네 피부는 measure, 측정한다. 어, 측정해. 뭐를? The rate of energy transfer를. 자, 여기서 by heat까지 이렇게 하나. 이거를요, 열 에너지 전도율, 이렇게. 열 에너지 전도율. 전도가 뭐냐면은 이동이야, 이동. 전달시키는 거. 그래서 열 에너지를 전달시키는 비율이란 뜻이야. 열 에너지 전도율. 너의 피부는 열 에너지 전도율을 측정하는데 rather than 뭐보다는, 사실 실제 온도보다는 열 에너지 전도율을 측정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우리 에너지 그 피부가요. 그래서 what we need, 우리가 필요한 것은 reliable, 믿을 만한 아, 아까 전에 여기 위에서 그러니까 열 에너지 전도율로 측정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온도가 다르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피부가요. 음. 자, what we need. 우리가 필요한 것은 reliable, 믿을 만한. 왜? 피부는 믿을 만하지 못한 거야. 그래서 믿을 만한, 그리고 reproducible. 자, 이것은 재현 가능한, 다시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재현 가능한 method, 방법이 필요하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 Measuring for relative hotness, coldness, objective. 여기까지 이렇게 measuring, 측정하기 위해, 이렇게 측정하기 위해 무엇을? 상대적인 hotness, 뜨거움과 coldness, 차가움, 물체에. 그치? 이거 물체니까. 자, 물체의 상대적인 뜨거움과 차가움을 측정하기 위해서는요, 믿을만하고 재현 가능한 방법이 필요한 것이 우리가 필요한 것이다. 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 the rate of the energy transfer, 열 전도율보다. 알겠죠? 이게 에너지 전도율. 그래서 에너지 전도율보다. 그러니까 에너지 전도율이 필요한 게 아니야. 정확하게 재려면 믿을 만한 재현 가능한 그런 측정 방법이 필요한 거예요. 자, 이 부분. 이 부분을 이제 다시 rephrasing 했어. 어, paraphrasing 했더니 우리가 require, require는 뭐야? 필요하다야. 필요하다. 자, 우리는 필요하다. dependable, 믿을 수 있는. 의존할 만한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믿을 수 있는. 그리고 consistent, 지속적인. approach, 접근. 자, 지속적인 접근이 가능한 to assess, assess가 평가하다야. 재다라는 뜻이야. 측정하다, 평가하다. comparative warmth. 자, 이게 상대적 warmth, 따뜻함, 네, coldness, 차가움, of item, 물건에. 그러니까 물건의 상대적인 차가움과 따뜻함을 평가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접근과 믿을 수 있는 접근이 필요하다. Rather than evaluating, 이거 평가하는 것, 평가하기보다는 이 말이죠. 평가하는 것, pace of energy, pace는 이제 속도인데 에너지 exchange는 에너지 교환이야. 그래서 에너지 교환 속도, 속도를 평가하기보다는요. 열 에너지 전도율을 평가하기보다는요. 열 에너지 전도율이 높다. 이것은 열이 빨리 전달된다는 얘기거든. 그걸로 우리가 피부가 느끼나 보죠. 어, 과학의 세계란. 음흠. 자, 그래서 과학자들이 이제 developed, 그래서 개발해 왔어. 지금까지 have 피피니까 개발해 온 거죠. Variety of, 자, a variety of 다양한, 다양한 thermometers, 온도계. 온도계들을 개발해 온 거예요. For making, 만들려고요. 자, 여기서 for making은 만들기 위해.
어, 뭘 만들어? Quantitative measurements. 자, 여기 지금 잠깐 만들기 위해 말고 making 그 다음에 measurements 이렇게 합치면은 측정하다가 돼. 그래서 이거를 측정하기 위해로 바꾸시고요. Quantitative가 바로 정량적인이란 뜻이야. 정량적인. 자, 정량적인이라는 건 정확하게 숫자를 딱딱 매겨놓고 그 양만큼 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숫자가 정확하게 나오는, 음, 정성적인 거는 아까 뭐였어? 뭔가 느낌적인 거였지. 근데 이거는 정말 딱 기준이 있어가지고 숫자로 보여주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정량적인 측정을 하기 위해 다양한 온도계들을 과학자들이 만들어 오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